이번 순서는 귀농 전에 꼭 가봐야 할 백 대 농장입니다. 이번 주는 경남 고성군의 취나물 명인을 찾았습니다. 비닐하우스에 야생과 비슷한 환경을 조성해 붉은색의 독특한 취나물을 재배하고 있는 이종현 명인을 김진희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저는 오늘 경남 고성군에 나와 있습니다. 자연에 가까운 농사 방식을 이용해 오니취라는 특별한 취나물을 재배하고 있는 이종현 명인의 비결에는 어떤 특별함이 있는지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오니취는 명인이 우연히 산에서 발견한 변이종을 자연교잡해 만든 취나물 품종으로 줄기가 붉은색을 띠는 게 특징입니다.
오니취는 어, 취나물이 줄기가 붉은 색깔을 가지고 있고 붉은 색소가 들어있는 식품은 안토시아닌 색소가 있어서 노화 방지에 도움되고, 또한 이 도시 소비자들이 취나물 하면 뒤에 나물이라는 글자가 있어서 나물 외에는 못 먹는 줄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나물이라는 글자를 떼기 위해서 오니취라는 걸 개발했다고 봐도 됩니다.
명인은 산에서 자생하는 취나물의 특성에 맞춰 하우스 내의 자연 상태와 최대한 가까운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우선 명인은 매년 가을마다 산에서 부엽토를 채취해와 유기질 비료와 황토를 섞어 토양에 뿌려주었습니다.
산에 가면 퇴비나 비료나 거름을 하지 않아도 산에는 나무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 낙엽이 썩어갖고 부엽토 밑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무수한 미생물이 있는데, 산에 와서 산흙 부엽토를 좀 담아 와가지고 뿌려주고 미생물의 먹이가 될 만한 그 현미등기를 갖다가 뿌려주면 자연적으로 미생물이 증식되면서 전혀 다른 뭐 비료나 다른 영양제는 사용하지 않아도 그 미생물을 통해 가지고 작물이 잘 자랍니다.
또한 명인은 농업용수로 빗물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 명인은 하우스 밑 삼 미터 깊이에 총 오백 톤의 빗물을 저장할 수 있는 저장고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언젠가는 그 물 부족 국가가 될 우려도 있고, 실질적으로 지하수도 우리가 전기를 돌려야 물이 올라오고 그래 하니까 하우스에서 비가 오면 버리는 그 빗물을 갖다가 한 곳에다 모아가지고 그 물을 작물한테 주면 작물이 빗물을 먹고 잘 자랄 것 같아서,
지금 제 뒤로는 폭포 소리가 들리는데요. 명인은 저장한 빗물이 고여 썩지 않고 순환될 수 있도록 폭포에서 물이 떨어지는 방식을 활용했습니다.
빗물에는 영양분이 많아가지고 부유물질이 발생하고 썩어서 사용을 못하게 되겠더라, 이런 이야기를 하길래 제가 아, 흐르는 물은 썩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어, 빗물을 한 번씩 회전을 시켜줘서 물이 낙차된 물에 돌이 깨져 가지고 다시 물이 모아짐으로 해서 용존산소가 발생돼서 그래 빗물이 썩지 않는데,
다량의 유기물이 녹아있는 빗물을 농업용수로 활용하자 작물의 생육은 더욱 좋아졌습니다. 또 명인은 음지에서 잘 자라는 취나물 특성에 맞춰 인공그늘도 만들어줬습니다.
어, 취나물은 원래 그 약간 오십 퍼센트 정도의 음지에서 잘 자랍니다. 그래서 제가 어, 산에는 그늘 속에서 잘 자라니까 인공적으로 그늘을 만들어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그 겨울에는 이불이 와서 따뜻하게 하고 여름에는 그 위에 차, 까만 차광망이 있어요. 그래서 차광망을 가지고 햇빛을 오십오 퍼센트로 갈아줍니다.
그 외에도 명인은 취나물 채취 작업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가볍고 실용적인 전용 양날칼도 제작했습니다.
주부들이 하루 종일 그 여덟 시간 노동을, 열 시간 이상 노동을 하게 되면 그 칼이 무겁고 안 들면 칼 갈아주라 하면 또 일문하고 하니까 양쪽에다 칼날을 만들어 가지고 어, 오전에 이쪽으로 작업하다가 또 안 들면 돌려서 작업을 할 수 있게끔 하고, 주부들한테 팔의 피로감을 덜어주기 위해서 칼도 개발하게 되었지.
마지막으로 명인은 자신만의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지역 농산물을 찾아 끊임없이 발전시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취나물을 재배하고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으면 제가 기술 지도도 해줄 것이며, 기술은 단순 기술이기 때문에 별로 어렵지도 않고 또 종자도 원한다면 필요한 양만큼 농사 짓는 사람들이 너무 돈 벌었다고 돈 버린 데만 따라다니면 박수부대가 되어서 안 되고, 농업에 성공하려면 자기 지역에 있는 것을 자기가 개발해야 된다, 이리 생각하고 있습니다.
명인은 농업은 혼자 잘 사는 것보다 상생하는 것이 중요하다며 현재도 후계농들에게 자신의 기술과 노하우를 아낌없이 전수해주고 있습니다. NBS 김진입니다.